지금 당신의 마음에 단비가 내립니다. 나의 운명이 바뀌는 시간. 안녕하세요. 관계의 단비티비 정수진입니다. 기적은 내 마음에서부터 일어납니다. 몇 년 전에 한 기도 모임에 초대받아 간 적이 있었습니다. 모여 계신 분들은 우리나라에서 말만 들어도 다 아는 대형교회 성도님들이었습니다. 저는 큰 교회 다니는 집사님, 권사님들에 대하는 얼마나 은혜로울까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대화는 제 기대와는 달랐습니다. 무슨 이야기였는지는 주의 깊게 듣지 않아 기억나지 않지만 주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서 나타나야 할 믿음, 소망, 사랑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목사님께서 도착하셨습니다. 초청되어 오신 목사님은 외국에서 선교 사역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또 한 번 생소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목사님을 맞이하는 성도님들의 태도가 윗사람을 대하는 것 같지 않고 같은 성도를 대하듯 거리낌이 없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은 목사님을 앉혀놓고도 끝날 줄 모르는 세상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그런 모습이 익숙하신 듯 미소 지으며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계셨습니다. 시간이 꽤 지나서야 기도회가 시작되었고 저는 그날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찬양 말씀 기도가 삼십 분 남짓하여 다 끝나는 놀라운 일을 경험했습니다. 기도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저는 조금 혼란스러웠습니다. 저는 그곳에 계셨던 성도님들이 본교회 담임 목사님을 매우 존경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도 모임에 초청한 목사님을 향해선 존경의 느낌이 단 일 퍼센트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누군가를 존경하면 눈빛, 말투, 태도가 다르기 때문이죠. 또 어떤 성도님은 구역 목사님이 심방을 오실 땐 집에서 쓰던 찻잔으로 대접을 하는데 높은 자리에 계시는 목사님이 오시는 날에는 비싼 찻잔을 사서 대접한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그뿐인가요? 교회 생활을 오래 하거나 기도의 능력이 있거나 말씀 지식이 많은 성도님들은 대놓고 목사님을 가르치려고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많은 성도들이 은연중에 혹은 직접적으로 목사님의 등급을 나누고 어떤 목사님은 하나님의 종으로 인정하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섬기지만 어떤 목사님은 입술로는 목사님이라고 부르면서도 마음으로는 주의 종으로 인정하지 않으며 동급 또는 그 이하로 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진짜 믿음과 가짜 믿음을 구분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마음의 진실로 하나님을 믿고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겉모습, 능력, 집안, 학력, 재산이 얼마인지 상관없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였습니다.
그런데 반면 하나님을 아주 잘 믿는다고 하는 바리새인, 서기관과 같은 사람들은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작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모습이 자신들의 기준에 형편없음을 보고 예수님을 멸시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듣고 싶은 말은 심령을 찌르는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들의 욕심을 채워주는 거짓 진리였던 것입니다. 그런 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잔인할 만큼 심령을 찌르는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만약 어떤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이런 말을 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 시대의 수많은 성도들은 귀에 듣기 좋은 말씀만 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많은 목사님들이 성도들의 눈치를 보느라 쓴소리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저 인자한 목사님 코스프레를 하며 속이 타들어가는 아픔을 겪고 계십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목사님으로 인해 겪는 아픔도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강대상 위에서의 목사님과 강대상에서 내려오신 목사님의 행실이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모순된 모습으로 인해 실망하고 신앙의 갈등을 겪기도 합니다. 어떤 교회에서는 성도들이 그동안 목사님에게 속았다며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성도들은 목사님이 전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많은 헌신을 해왔는데 그동안 몰랐던 목사님의 부도덕한 행실이 발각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위를 해서 목사님을 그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것이 성도가 할 수 있는 최선일까요? 저도 처음에는 정의로우신 하나님을 떠올리며 그렇게 하는 것이 상식적으로 맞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예수님께서는 당시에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과 어떤 관계로 지내야 할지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 주셨습니다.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말합니다. 즉 강대상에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분의 말은 하나님 말씀이기에 행하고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 자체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생명이기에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교회 일화에서 성도들은 본인들의 헌신을 후회하고 다시 돌려놓으라고 사람인 목사님에게 시위를 했지만 사실 그들의 헌신은 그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이 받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도들의 주장대로 그들의 물질적 헌신이 목사님의 욕심을 채우는 데 사용되었다 한들 성도들의 영혼과 육체의 삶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각 사람의 마음 아주 깊은 곳에 있는 선악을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목사님이 정말 하나님 보기에 큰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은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실 것입니다. 혹 그분이 살아있는 동안 특별한 문제가 없을지라도 우리에게는 육신의 삶보다 훨씬 중요한 영원한 삶이 있기에 모든 사람은 죽음 후에 각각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누구를 판단하고 비판할 필요도 권한도 없습니다. 판단과 심판은 오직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특별히 목사님들을 함부로 판단해선 안 됩니다. 그분의 사역 규모가 어떻든 인격, 성품이 어떻든 간에 주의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선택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종들에게 축복권을 주셨습니다. 축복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주의 종이 축복을 함으로 성도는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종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목사님의 행실이 말씀과 다르다면 그 목사님을 위해 주님께 축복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성도의 영혼을 맡은 목사님들이 받는 심판의 기준은 우리 성도들보다 훨씬 높습니다. 만약 성도가 이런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모르고 함부로 목사님을 판단하고 대적하면 본인은 목사님보다 똑똑하고 잘났을 줄 모르지만 그 영혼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교만으로 인해 점점 식어집니다.
사랑이 식으면 미움과 분노와 다툼이 그 영혼을 장악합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아는 것은 많지만 마음은 메마르고 강팍해져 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저히 통제할 수 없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아무리 기도해도 스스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성도의 영혼에 사랑이 없음은 곧 영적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인의 직분에 충실해야 합니다. 월권을 해서도 직무유기를 해서도 안 됩니다. 성도는 성도의 직분에만 충실하면 되고 목사님은 목사님의 직분에만 충실하면 됩니다. 그 직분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그 직분을 가볍게 여긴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이삭의 첫째 아들 에서입니다. 에서는 사냥을 잘하는 훌륭한 아들로서 아버지 이삭의 사랑과 촉망을 한 몸에 받았고 아버지의 대를 이어 엄청난 축복을 받을 예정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자의 직분을 가볍게 여겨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직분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직분에 따른 엄청난 축복을 동생 야곱에게 모두 넘겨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선 에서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너희의 아는 바와 같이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또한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로 선택된 영광스러운 직분을 단돈 삼십 냥에 팔아버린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그도 직분을 주신 예수님을 자신의 선악으로 판단하여 자신의 뜻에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제자의 직분을 버렸습니다. 그 순간 가룟 유다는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가장 가까이에서 영광을 누릴 수 있는 사도의 축복을 스스로 버렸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본인도 모르는 사이 습관적으로 목사님을 판단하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등급을 나누고 계십니까? 설교하러 나오신 목사님을 오디션 프로그램 보듯 지켜보고 있진 않으십니까? 내가 은혜가 되면 대단한 목사님이고 은혜가 안 되면 언제든 등을 돌리는 성도로 살아가진 않으십니까? 사람에게 등을 돌린 사람은 하나님께 등을 돌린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와 은밀한 마음까지도 현미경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세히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심은 생각과 행실이 자라 인생의 말년에 풍성하게 결실하게 될 것입니다. 판단과 정죄를 심은 사람은 고독과 외로움에 쓴 열매를 거둘 것이고, 용서와 축복을 심은 사람은 담아도 담아도 넘쳐나는 사랑과 기쁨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께 호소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사랑은 용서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받으면 더 이상 사람을 내 기준으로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고 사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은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사랑을 모두 받아 누리시고 더욱 넘치는 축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인 사랑을 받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복되게 살아가는 방법을 교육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끝 이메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아름답습니다. 누구나 희망이 있습니다. 이상 메마른 관계에 단비 같은 소식을 전하는 관계단비티비 정수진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